야, 너 그거 오줌 싼데야 거기. 아우 더러워. 야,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문을 닫고 오늘 아이들 풀어줘야겠습니다. 꽁이 조용히 해. 꽁이 나와. 옳지. 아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자, 꽁이는, 아이고, 꽁이는 괜찮으니까. 꽁이 일로와. 꽁이야. 꽁이야 일로와. 꽁이 나와. 옳지. 자, 싸고 와. 옳지. 싸고 와. 어. 꽁이는 확실히 진돗개 피가 있어. 좀 갇혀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싸는, 쌌던 거지. 어, 랑이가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아, 얼마나 좋을까. 꽁이 일로와. 꽁이야, 일로와. 옳지. 아이고, 아이고, 좋아. 하하하하. 꽁이 일로 와봐. 꽁이야. 아, 똥 싸러 갔습니다. 역시, 역시, 대단해. 옳지. 자, 가자. 응, 빨리 집으로 유인해야 돼. 꽁이 일로 와. 꽁이야. 똥을 얼마나 싸는 거야. 옳지. 가자. 다행입니다. 일로 들어와. 들어와. 옳지. 들어가. 집으로 들어가. 들어가. 옳지. 야, 진짜 천재다, 너. 진짜 대단하다. 어우, 잘했어. 잘했어. 꽁이 잘했어. 꽁이 잘했어. 와. 야, 진짜 어떻게 이렇게 들어가, 시키지도 않았니? 다음은 랑이 차례. 랑이야. 랑이 나와. 나와봐. 옳지. 괜찮아, 괜찮아. 랑이 일로 와. 할 수 있어. 해봐. 한번 해봐. 할 수 있어. 어, 해봐, 해봐, 해봐. 할 수 있어. 옳지. 자, 이걸로 이제.
됐어. 아니, 그 얼굴로 밀지 말고 밟고 내려오라고. 아우, 춥다, 랑이야. 빨리 내려와라. 그렇지! 그렇지! 랑이 일로와. 랑이 일로와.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꽁이 기다려. 랑이야. 오, 어우, 신나. 어우, 신나. 아우, 행복해. 아우, 행복해. 랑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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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노즈워크 하는 중입니다, 지금. 랑이야. 랑이야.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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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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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우, 뛰는 것도 잘 못 뛰어. 안 뛰어봐가지고. 진짜 좋아해. 어우, 진짜 좋아해. 어, 너 똥이지? 두 번째로 나왔습니다. 야, 너 거기 왜 들어가냐? 랑이야! 헤이! 야! 너 거기 뭐 하는 거야? 야! 랑이! 거기 너 왜 들어가 있는 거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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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야, 너 그거 오줌 싼데야, 거기. 아우, 더러워. 야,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랑이야! 어, 더러워. 오지마, 나한테 오지마, 나한테 오지마. 거기 왜 들어가는 거야, 자꾸? 그 똥밭에 왜 들어가는 거야? 나한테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나한테 제발 오지마.
근육이 없어요. 근육이. 얘가 근육이 없어요. 지금 바깥에 냄새를 저번에 정말 너무 짧게 풀어줘가지고 한 삼 분 있었나? 그때 삼 분? 그래서 애가 지금 바깥에 냄새 맡느라고 지금 아주 그냥 아, 아 여기는 어딘지 궁금하시죠? 여기는 제가 예전에 살던 동네인데 한, 여기 저기 위에 산 있죠? 저기 산을 제가 매일 뛰었어요. 운동을 했어요. 근데 운동을 하고 뒤쪽으로 이렇게 내려올 때 어르신께서 일로 와서 여-, 막걸리 한잔 하자 그래가지고 막걸리 한잔 하면서 이렇게 이제 알게 된 어르신이죠. 그때는 이 친구들이 없었고요. 제가 결혼을 하고 이제 외지로 나가서 살면서 오랜만에 인사드리러 왔었죠. 굉장히 오래 걸렸죠. 육 년? 너무 반가워해 주셔서 어르신이. 근데 그때 이제 이 친구들이 있었고 제가 봤고, 어, 너무 가여워가지고. 근데 이제 어르신은 옛날 분이어서 그 이걸 보시는 분들이 막 동물 학-, 학대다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얘기하실 수 있어요. 근데 어르신 연세가 한 여든이 넘으셔서 또 혼자 사시고, 그 옛날에는 반려견에 대한 뭐 교육이나 인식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지금도 많이 없죠. 지금 이제 막 나타난다고 해도 좀 유기견이 많죠. 그래서 이제 어르신은 밥하고 물 이런 건 철저하게 주시더라고요. 철저하게 주시면서 근데 집 지키는 아이들로 이제 어렸을 때 전형적으로 시골에서 보던 묶여 있거나 갇혀 있거나 이제 그런 친구들로 자랐던 거죠. 어르신 나오셨다.